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 음, 미츠오 코다마의 성공을 부르는 우뇌 트레이닝 요약본입니다. 이게 아이티 혁명 시대를 맞아서 어, 논리적인 좌뇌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직관이나 창의력, 그러니까 우뇌 활용이 중요해졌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는 걸로 어떻게 하면 이 우뇌를 좀 깨우고 또 성공 가능성까지 높일 수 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정보가 정말 넘쳐나잖아요, 요즘. 여러분만의 길을 찾는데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사실 예전에는 그냥 뭐랄까 성실하게 하면 어느 정도 됐는데 이제는 독창성이 진짜 경쟁력인 시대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달라졌죠?
저자는 그래서 좌뇌의 그 논리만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다. 어, 우뇌의 직관이나 이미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거든요.
네. 그 사례들도 재밌는 게 많죠.
맞아요. 그 케큘레가 꿈에서 뱀 이미지 보고 벤젠 구조 풀었다거나 톰슨이 그 수박씨 이미지로 원자 모형 떠올린 거, 이런 것처럼 번뜩이는 아이디어는 종종 이미지에서 온다는 거죠.
네, 바로 그 지점에서 맥스웰 말츠 박사의 이론이 아주 흥미로운 설명을 더해줍니다.
아, 그 이론이 뭔가요?
우리 뇌의 특정 영역은요, 실제 경험을 처리할 때나 아니면 아주 생생하게 상상할 때나 뭐랄까 비슷한 신경 패턴을 보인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뇌는 구분을 잘 못하는군요.
네, 그렇죠. 뇌 입장에서는 이게 현실인지 상상인지 약간 모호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이미지 트레이닝이 작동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와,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성공하는 모습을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는 그 행위 자체가 어, 뇌를 성공하는 쪽으로 움직이게 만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뇌가 현실과 상상을 잘 구분 못한다니 이 원리가 스포츠 세계에서는 정말 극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스포츠 선수들 예가 많죠.
네, 타이거 우즈는 샷하기 전에 공이 날아가는 완벽한 궤적을 마음속 스크린에 딱 그렸다고 하고 또 잭 니클라우스는 중요한 경기 전에 자신이 막 최고의 플레이를 펼치는 그런 영화를 머릿속으로 계속 돌려봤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네. 맞아요. 실패 장면은 아예 빼고요.
네, 실패는 철저히 지우고 오직 성공하는 모습만 편집해서 본다는 거죠.
그렇죠. 그 선수들 사례에서 딱 보이는 핵심이 바로 반복에 있습니다.
반복이요?
네, 원하는 성공 이미지가 있다면 잭 니클라우스처럼 그걸 계속 정말 계속 떠올리는 습관이 중요한 거예요. 저자는 심지어 하루에 수천 번 이상 반복해야 한다고 말해요.
하루에 수천 번이요? 오, 그거 엄청난데요?
예, 그래야만 우리가 평소에 잘 의식하지 못하는 그 마음 깊은 곳, 그러니까 잠재의식에 그 이미지가 깊이 뿌리내린다고 주장하는 거죠.
와, 수천 번. 왜 그렇게까지 강하게 반복을 강조하는 걸까요?
그게 잠재의식이라는 게 의식적인 노력만으로는 바꾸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구체적인 훈련법까지 제시하는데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영업사원이 좀 까다로운 고객한테 멋지게 계약을 딱 성사시키는 한 십 초짜리 성공 영상을 머릿속으로 만들어요.
네.
그걸 두 달 동안 매일 삼 분씩 하루에 열 번 이렇게 반복해서 총 일만 번을 채우는 식이죠.
일만 번이요? 와.
네, 이렇게 강력한 반복을 통해서 잠재의식 속에다가 성공 회로를 아예 각인시키는 겁니다.
이만 번의 반복이라. 이거 정말 대단한 의지가 필요하겠는데요.
혹시 이걸 좀 더, 음, 쉽게 일상에서 우리가 바로 써먹어 볼 만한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저자가 두 가지 실용적인 방법을 제안하는데요. 첫째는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아, 메모하는 거요?
네, 맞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요. 아무리 사소해 보이는 생각이라도 떠오르는 즉시 적으라는 거죠.
그게 왜 중요할까요?
기록을 하면 막연했던 생각이 눈에 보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구체화되고 거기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파생되기도 하고요. 또 머릿속이 좀 정리되면서 불안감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뭐 아이디어가 잘 떠오른다는 욕실이나 화장실에도 메모 도구를 두라고 할 정도예요.
아하, 저도 가끔 샤워하다가 좋은 생각 날 때 있는데.
그렇죠. 그럴 때 바로 적어야죠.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은요?
둘째는 나쁜 습관 고치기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활용하는 겁니다.
오, 습관 고치기요?
네, 예를 들어 금연을 하고 싶다면 폐암으로 막 고통받는 자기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상상하는 공포 이미지를 활용하는 거죠.
음, 좀 무섭지만 효과는 있겠네요.
그렇죠. 아니면 반대로 금연해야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긍정적인 활동, 예를 들어 폐활량이 중요한 수영을 시작하고 그 즐거움을 상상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 긍정적인 이미지로 대체하는 거군요.
네, 핵심은 의지만으로는 싸우기 힘든 그 잠재의식 속의 나쁜 습관 이미지를 더 강력하고 생생한 반대 이미지로 덮어쓰는 원리입니다.
와, 단순히 성공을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을 기록해서 발전시키고 심지어 우리 안에 깊은 습관까지 바꿀 수 있는 힘이 이 이미지에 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네, 그렇죠.
여러분께서도 각자의 목표나 좀 개선하고 싶은 점에 이 방법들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성공을 부르는 우뇌 트레이닝 요약본을 통해서 아이티 시대에 더욱 중요해진 우뇌의 힘, 그리고 이미지 트레이닝의 구체적인 활용법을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결국 우리가 마음속으로 그리는 그림이 현실을 바꿀 수도 있다, 이런 강력한 가능성이었죠.
네, 맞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걸 증명하잖아요. 원하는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반복하는 습관, 또 찰나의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고 기록하는 습관, 이런 걸 통해서 우리의 잠재력을 훨씬 더 끌어낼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좌뇌의 논리랑 우뇌의 이미지, 이 둘을 균형 있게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일까요? 음, 혹시 오늘 당장 여러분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아주 작은 성공 장면이라도 마음속으로 영화 한 편을 만들어 상연해 보는 건 어떨까요? 실제 행동에 나서기 전에 말이죠.
네, 좋은 시도일 것 같습니다.
어쩌면 예상치 못한 변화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